개나리-노란 얼굴의 소녀 가장. 글 유명은, 그림 손희선, 출판사 파란 하늘.
봄바람 속에 춤추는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 가장이여. 그 속에 숨겨진 깊은 정과 함께 눈부신 희망의 미소로 세상을 밝히네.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남편을 잃고 홀로 사는 어머니가 개나리라는 딸과 아들 두 명을 키우며 힘겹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바느질 솜씨가 뛰어나 삭바느질로 어려운 살림을 꾸려갔지만 아이 셋과 생활하기에는 너무나 가난했습니다. 개나리네는 밥을 먹는 날보다 죽을 끓여 먹거나 굶는 날이 더 많았습니다. 어머니가 바느질하는 동안 개나리와 두 남동생은 나무를 뜯거나 산에 가서 삭쟁이를 주워와 땔감으로 쓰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심한 흉년이 들었습니다. 먹을 곡식이 모자라 살림이 어려워지자 마을 사람들은 옷을 지어 입지 않아 바느질감이 없었습니다. 큰일이구나. 흉년이 들어 그나마 들어오던 삭바느질거리도 없네. 가뜩이나 먹을 게 없는데 아이들 끼니를 어떻게 해결하나. 어머니의 근심은 하루도 빠질 날이 없었습니다. 돈이 없어 곡식을 살 수 없는 어머니와 개나리는 온종일 남의 집에서 궂은 일을 하고 품삯을 받아오곤 했습니다. 그나마 흉년에 이런 일이라도 자주 있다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은 산과 들에 나가 캔 나물로 멀건죽을 끓여 먹었습니다. 아이들은 배가 고파 칭얼거렸지만 겉보리죽도 끓여 먹일 형편이 되지 않았습니다. 굶는 날이 허다해 입에 풀칠조차 할 여력이 되지 않자 어머니는 자식들을 위해 어쩔 수 없이 밥동냥을 다녔습니다. 찬밥 있으면 한 숟가락이라도 좋으니 좀 주십시오. 아이들이 굶고 있습니다. 흉년이 들어 집마다 그리 넉넉한 양식은 아니었지만 어머니의 딱한 사정을 아는 마을 사람들은 남은 밥을 조금씩 건네주었습니다.
어머니의 밥동량으로 겨우 개나리네 식구들은 목숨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몸이 쇠약했던 어머니가 너무 굶다 보니 그만 병이 들어 자리에 눕고 말았습니다. 어머니는 어떡하든 일어나려 했지만 일어나다가 다시 쓰러졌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개나리와 동생들이 깜짝 놀라 어머니를 자리에 눕혔습니다. 어떡하나, 내가 몸이 아파 일어날 수가 없으니 걱정이로구나. 그때 개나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대신 제가 동생들을 돌볼게요. 어머니는 얼른 병을 떨치고 일어나세요. 겨우 10살인 개나리는 병든 어머니를 대신해 바가지를 들고 마을로 나갔습니다. 어머니가 아프다더니 어린 내가 고생이 많구나. 마을 사람들은 어린 개나리가 안쓰러워 식은 밥과 남은 반찬을 바가지에 덜어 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개나리는 인사를 깍듯이 하고 집으로 돌아와 죽을 끓였습니다. 먼저 동생들의 허기를 달래주고 아픈 엄마의 입에도 떠넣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날이 계속될수록 밥알이 둥둥 뜬 죽은 어느새 한 그릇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두 동생이 죽그릇 옆에 앉아서 마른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너희는 어머니가 잡수시고 난 다음에 먹자. 알았지? 두 남동생은 배가 고팠지만 누나의 말에 순순히 따랐습니다. 어머니는 죽을 몇 숟가락 뜨다 말고 죽그릇을 아이들 앞으로 밀어냈습니다. 어머니, 더 드시지 않고요. 아니다. 먹을 만큼 먹었으니 이제 너희가 먹어라. 그 말에 철없는 동생들이 죽을 서로 먹겠다고 숟가락을 가져갔습니다. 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돌아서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개나리는 밖으로 나가 물을 한 사발 들이켰습니다. 물을 마시면 배고픈 것이 조금은 사라지니까요. 내가 어서 일어나야 할 텐데.
병색이 점점 짙어가는 어머니는 개나리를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 저는 괜찮아요. 그러니 얼른 일어나세요. 그럴 때마다 개나리는 의젓하게 말했습니다. 개나리는 아픈 어머니의 병시중을 들면서 어린 동생들과 함께 들에 나가 나무를 캤습니다. 그나마 햇볕이 있는 여름과 가을에는 들에 나가 나물이나 약초 등을 구할 수 있어 마을에서 얻어온 밥을 섞어 죽을 끓여 먹을 수 있었습니다. 바람도 차지 않아서 견딜 수 있었는데 눈보라치는 겨울이 되자 나무를 구할 수도 없고 밥동량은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겨울이 되었지만 겨울옷이 없는 개나리는 얇은 여름옷을 입고 추위에 덜덜 떨면서 밥동량을 하러 다녔습니다. 어린 것이 고생이 많구나. 마을 사람들은 개나리의 행색을 보고 간혹 다 떨어진 옷일망정 입으라면서 주곤 했습니다. 개나리는 그 옷을 가져다가 역시 얇은 옷을 입고 있는 동생들에게 입혔습니다.
우와, 옷이다. 형, 이걸 입으면 덜 추울 거야.
다 낡은 옷을 입고 지내던 남동생들이 얻어온 옷을 보며 함박웃음을 지었습니다. 개나리는 자신이 옷을 입은 듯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이 입던 옷을 개나리에게 주었습니다. 날이 추운데 입을 옷도 없으니 개나리야, 이 옷을 입거라. 이 옷을 주시면 어머니 겨울옷이 없잖아요. 저는 괜찮아요, 어머니. 아니다. 나는 밖에 나가지 못하니 네가 입거라. 어서 입어. 어머니가 준 옷을 걸치자 꽁꽁 얼었던 몸이 따뜻해졌습니다. 개나리는 어머니가 준 옷을 입고 간혹 품앗이를 나가 싹을 받아오거나 밥을 얻어와 죽을 끓였습니다. 겨울이 깊어지자 점점 추워지고 눈보라가 쳤지만 개나리네 집에는 아궁이에 불을 지필 나무도 없었습니다. 너무 추워서 방 안에 고드름이 생길 지경이었습니다.
어머니, 너무 추워요.
밥도 굶고 힘없이 누워있는 동생들이 어머니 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동생들을 힘없이 안았습니다. 개나리네 식구들은 그렇게 서로의 체온으로 추운 밤을 지새워야만 했습니다.
누나, 너무 춥고 배고파.
동생들은 오들오들 떨면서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머니는 아이들을 껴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의 건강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개나리는 손을 호호 불면서 날이면 날마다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식은 밥을 얻어와 멀건 죽을 끓여 어머니와 동생들을 돌보았습니다. 죽이라야 많은 물에 식은 밥을 아주 조금 넣고 끓인 것이라서 죽이라기보다는 그냥 쌀뜨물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모자라 개나리는 물로 배를 채우거나 굶을 때가 많았습니다. 거의 굶다시피 살아가는 개나리의 얼굴은 날이 갈수록 노랗게 변했습니다. 개나리는 길을 걷다가 조그만 삭쟁이라도 보이면 늘 주워왔습니다. 그것을 모아 군불을 떼야 했던 것이지요. 어린 동생들도 길거리를 다니며 조그만 나무 조각이 보이면 집어 왔습니다. 하지만 삭쟁이는 몇 개 되지 않아 불을 붙여도 금세 꺼졌습니다. 방은 여전히 냉골이었습니다. 바람이라도 부는 날에는 문틈으로 차가운 바람이 들어와 마치 살을 내는 것처럼 추웠습니다. 어느 날 동생들이 제법 굵은 나뭇가지를 많이 주워왔습니다.
누나, 누나, 사람들이 저 산에서 나무를 해가지고 가다가 떨어뜨렸나 봐. 나뭇가지가 많더라고. 이것 봐. 많이 주워왔지?
남동생 둘이 나뭇가지를 한아름 안고 와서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잘했어. 오늘은 군불을 실컷 뗄 수 있겠네.
개나리와 동생들은 산에 올라가 사람들이 흘리고 간 나뭇가지를 잔뜩 주워왔습니다. 바람이 몹시 불고 눈보라가 치는 날이었습니다. 며칠 동안 불을 떼지 못했던 터라 방은 몹시 추웠습니다. 어머니는 기침을 심하게 했습니다. 동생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머니의 건강은 눈에 띄게 나빠졌습니다. 더군다나 이틀 동안 굶은 탓에 모두 기운이 없었습니다. 서로의 체온으로 온기를 나누려고 했지만 얼어 죽을 만큼 추웠습니다. 안 되겠다. 오늘은 저 나뭇가지를 다 떼서 방을 따뜻하게 해야겠어. 개나리는 그동안 주워온 나무를 긁어 모아 아궁이에 불을 지폈습니다. 오랜만에 아궁이에서 불이 활활 타오르자 개나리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따뜻한 방에서 푹 자고 나면 어머니와 동생들도 조금 기운이 날 거야. 아궁이에 불이 붙은 것을 보고 개나리는 방 안으로 들어가 동생들 옆에 누웠습니다. 개나리야, 방에 온기가 느껴지는구나. 어머니가 힘겹게 말했습니다.
누나, 방이 따뜻해지니까 참 좋아. 잠이 잘 오네.
동생들도 무척 좋아했습니다. 어머니와 동생들은 오랜만에 아주 평화로운 모습으로 잠이 들었습니다. 방바닥이 따뜻해지자 개나리와 어머니와 동생들은 얼어붙은 몸이 녹으면서 정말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동생들은 꿈속에서 건강했던 어머니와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듯 입가에 미소를 띠며 잠꼬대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추운 겨울바람에 불을 떼던 아궁이에서 불꽃이 튀면서 아궁이 밖에 있던 나뭇가지에 옮겨붙었습니다. 타다닥 타다닥 나뭇가지 타는 소리가 났지만 개나리네 식구들은 너무 깊은 잠에 빠져서 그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바람이 세찬 탓에 불길은 바람을 타고 순식간에 번졌습니다. 쓰러져 가던 초가지붕에 불이 붙자 불은 금세 온 집안을 태웠습니다. 하지만 모처럼 따뜻한 방에서 깊이 잠이 든 개나리와 어머니와 동생들은 그만 빠져나오지 못하고 불길에 휩싸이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저걸 어째. 개나리네 집이 모두 불에 탔네. 저 불길에 아무도 못 살아나왔나 보네. 아이고, 불쌍해서 어쩌나. 불길을 보고 뛰쳐나온 마을 사람들이 발을 동동 굴렀지만 이미 집이 모두 타버린 뒤였습니다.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은 개나리네 가족의 시신을 거두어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었습니다.
이듬해 봄이 되자 불에 탄 개나리네 집터에서 처음 보는 나무가 자랐습니다. 나무라기보다는 풀보다는 조금 크고 굵은 줄기 같기도 했습니다. 날이 따뜻해지자 그 나무에 노란 꽃이 피어났습니다. 개나리네 집터를 지나던 마을 사람들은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개나리네 집터에 꽃이 피었구먼. 저 꽃은 처음 보는 꽃이야. 그러게, 나무도 뼈만 앙상하게 남았던 개나리네 식구를 닮은 것 같이 가늘구먼. 얼굴이 노랗던 개나리처럼 저 꽃 색깔도 노란색이네. 이보게 개나리네 식구처럼 꽃잎이 네 개일세. 에이구, 불쌍한 사람들. 가족 모두 풀길에 그리 됐으니 한이 되어 꽃이 되었나 보구려. 그런가 보네. 얼굴이 노랗던 개나리네 식구를 보는 듯하네.
앙상하게 뼈만 남은 개나리네 식구들처럼 몹시 가는 나무. 못 먹어서 노랗게 뜬 얼굴을 하고 다녔던 개나리네 식구들처럼 꽃 색깔이 노란색이고 꽃잎이 개나리네 식구 수인 4개인 것을 보고 마을 사람들은 그 꽃을 개나리 꽃이라고 불렀습니다.
봄바람 속에 춤추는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 가장이여. 그 속에 숨겨진 깊은 정과 함께 눈부신 희망의 미소로 세상을 밝히네. 개나리 노란 미소 속에 소녀의 꿈과 희망이 피어나 따스함이 가슴을 채우고 깊은 정이 하늘의 빛을 더하네. 언덕 위 하늘의 빛을 더하네. 언덕 위 봄바람에 흔들리며 피어난 개나리 희망을 담아 노란 얼굴의 소녀 꿈을 키우며 깊은 정과 미소로 세상을 안아 별빛 아래 살포시 하늘을 수놓네. 소녀의 노래가 밤을 밝혀주리. 서로를 돌보며 사랑하는 마음 개나리 꽃처럼 영원히 피어나길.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야, 너의 미소가 나의 희망이라. 따스함이 가슴을 채우고, 따스함이 가슴을 채우고, 따스함이 가슴을 채우고, 깊은 정이 하늘에 빛을 더하네. 개나리의 노래를 들으며 모두가 희망을 품고 살아가기를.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 가장, 너의 미소가 우리의 빛이 되리. 밤바람 속에 춤추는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 가장이야. 그 속에 숨겨진 깊은 정과 함께 눈부신 희망의 미소로 세상을 밝히네. 개나리 노란 미소 속에 소녀의 꿈과 희망이 피어나 따스함이 가슴을 채우고 깊은 정이 하늘에 빛을 더하네. 언덕 위 봄바람에 흔들리며 피어난 개나리, 소녀 꿈을 키우며 깊은 정과 미소로 세상을 안아. 별빛 아래 살포시 하늘을 수놓네. 소녀의 노래가 밤을 밝혀주리. 서로를 돌보며 사랑하는 마음 개나리 꽃처럼 영원히 피어나길. 개나리 노을꽃처럼 영원히 피어나길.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야, 너의 미소가 나의 희망이라. 따스함이 가슴을 채우고 깊은 정이 하늘에 빛을 더하네. 개나리의 노래를 들으며 모두가 희망을 품고 살아가기를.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 가장, 너의 미소가 우리의 빛이 되리. 별빛 아래 살포시 하늘을 수놓는 그 소녀의 노래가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네.
봄바람 속에 춤추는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가 장이여. 그 속에 숨겨진 깊은 정과 함께 눈부신 희망의 미소로 세상을 밝히네. 개나리 노란 미소 속에 소녀의 꿈과 희망이 피어나 따스함이 가슴을 채우고 깊은 정이 하늘에 빛을 더하네. 언덕 위 봄바람에 흔들리며 피어난 개나리, 희망을 담아 노란 얼굴의 소녀 꿈을 키우며 깊은 정과 미소로 세상을 안아. 눈빛 아래 살포시 하늘을 수놓네. 소녀의 노래가 밤을 밝혀주리. 서로를 돌보며 사랑하는 마음, 개나리 꽃처럼 영원히 피어나길. 개나리 꽃처럼 영원히 피어나길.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야, 너의 미소가 나의 희망이라. 가슴을 채우고 깊은 정이 하늘에 빛을 깊이 아래 사유로 빛을 더하네.
보던 속에 춤추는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가 잔이여 그 속에 숨겨진 깊은 정과 함께 눈부신 희망의 미소로 세상을 밝히네. 개나리 노란 미소 속에 소녀의 꿈과 희망이 피어나 따스함이 가슴을 채우고 깊은 정이 하늘의 빛을 더하네. 언덕 위 봄 바람에 흔들리며 피어난 개나리 희망을 담아 노란 얼굴의 소녀 꿈을 키우며 깊은 정과 미소로 세상을 안아 별빛 아래 살포시 하늘을 수놓네. 소녀의 노래가 밤을 밝혀주리. 서로를 돌보며 사랑하는 마음 개나리꽃처럼 영원히 피어나길. 개나리꽃처럼 영원히 피어나길. 개나리 노란 얼굴의 소녀야 너의 미소가 나의 희망이라. 따스함이 가슴을 채우고 깊은 정이 하늘에 빛을 더하네. 개근정이 하늘에 빛을 더하네. 개나리의 노래를 들으며 모두가 희망을 품고 살아가기를.